다양한 잠재력을 가진 인재들이 모여 이제 우리는 새로운 내일을 준비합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만들어갈 인재를 키워내는 영남대학교. 천마인의 새로운 비상이 시작됩니다. 교육으로 나라를 바로 세우고자 설립된 대구대학과 청구대학은 1967년 시대적 사명을 안고 영남대로 발전적 통합을 이루었습니다. 새 역사 창조에 기여한다는 창학정신에 입각하여 민족 중흥의 동량이 될 지도적 인재를 길러낸 영남대학교의 70여 년. 자랑스러운 영남대 23만 동문들은 대한민국의 산업화, 민주화, 선진화에 기여하며 우리 국가와 사회 발전에 큰 기둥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천마의 이름을 가슴에 단 영남대 동문들은 민족 중흥의 새 역사를 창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영남대학교의 오늘은 내일을 위한 준비입니다. 세계가 인정한 명품대학 영남대학교. 라이덴 평가에서 독보적인 수학 분야 국내 1위 등 영남대학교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산학협력이 강한 대학을 모토로 연구력 향상을 위해 투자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지역 전략 산업과의 산학협력 체제를 강화하고 산업 부가가치를 높이는 연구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영남대 법학전문대학원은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명품 법조인 양성대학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남대학교의 시선은 항상 세계를 향해 있습니다. 전 세계 다양한 대학, 기관과의 활발한 네트워크 속에서 세계와 함께 나누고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를 캠퍼스에 불러들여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을 통해 글로벌 문화를 이해하고 균형된 시각과 글로벌 감각을 갖춘 리더를 키워내고 있습니다. 특히 영남대 박정희 새마을대학원에서 반세기 만에 이뤄낸 새마을운동의 공동체 정신을 배우며 현장 경험을 쌓은 실천적 리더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Learning the success of Saemaul Undong, working with experts from various countries is the perfect opportunity for a student majoring in international development.
영남대학교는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더 큰 미래를 향해 도약해 나갈 것입니다. 이제 지난 70년간 이뤄낸 영광을 뛰어넘어 시대를 이끄는 대학으로 미래의 100년을 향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영남대학교.